자, 여러분, 높은 산을 올라와서 숨이 많이 찹니다. 호흡이 가빠서 숨 좀 고르고요. 물이 들어오기 전에 제가 빨리 삼지구로 가야 됩니다. 여기는 외딴 섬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떨어지면 죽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밧줄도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산을 넘어왔습니다. 바다가 보이시죠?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저희들 길을 내면서 가는데요. 물이 들어오기 전에 산을 탔더니 땀으로 뭐 여기 같은데? 땀으로 기본기본기 됐습니다. 낙엽이 무섭죠? 마치 그 스노우보드 역할을 한답니다. 그래서 발뒤꿈치로 확 찍어서 더뎌야 됩니다. 자기들이 오프로드 길을 내면서 이렇게 가야지 위험하거든. 저런 길이. 여기를 짊어지고 이제 올라와야 됩니다. 넘어져도 핸드폰이 여기는 뜨지 않기 때문에 큰일 납니다. 음. 겨울에는 미끄러워서 가서도 안 되고요. 아무리 돌도 좋지만 사람이 우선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이 지구에서 차를 끌고 와서 다시 여기까지 이제 왔습니다. 경사도가 한 육십오 도 됐습니다. 육십오 도. 여기 보이시죠? 자, 이제 위험해서 카메라 끕니다. 카메라 끄고 도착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삼지구에 제가 왔습니다. 여기는 외딴 섬인데 오염원이 없고 산세 좋고 공기도 아주 맑습니다. 자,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차근차근 제가 찍어서 방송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끄러워서 제가 천천히 아주 무섭습니다. 옛날 제가 여기서 낚시하고 그랬었는데, 자, 천천히. 아, 이렇게 무섭습니다.
아, 여기 협곡도 이렇게 있어요. 협곡. 낭떠러지라고 그랬잖아요. 여기는 전부 다 케사가 한반입니다. 이렇게 잘게 부서지고 그래서 이제 겨울은 여기가 이제 빙폭이 되죠. 빙폭. 이야, 근데 미끄럽지는 않습니다. 여기 걸려서 물 맑고 공기 좋고 오염 안 된 천연 그대로의 상태. 완도의 외딴섬. 사람의 손길이 전혀 닿지 않은 별천지. 이런 게 전부 자연 미역입니다. 자연 미역. 자연 발생적인 미역. 모래 보십시오. 색사가 죽여줍니다. 물이 이제 들어오겠지요. 서서히. 돌미역입니다. 보십시오. 여기는 비자리하고 똑같아요. 여러 가지가 섞여 있습니다. 까만 오석부터서 서완도 비자리가 똑같은 석도 나오고요. 청석, 보석 골고루 있습니다. 오래간만에 왔더니 많이 변해버렸네. 돌밭이. 여기가 구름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올려 붙여버렸네. 태풍이 지난 여름에 태풍이. 아, 이야, 색깔 보소. 색깔 봐. 이 구석진 곳에 흐흐, 황금색이 나오네. 이야, 색깔 좀 보십시오. 이야, 옳지, 예쁘다. 참 아름답다. 자, 또 찾아볼까나? 음, 그렇지. 내가 과거에 많이 즐겨봤던 그거 그대로네. 많죠? 많이 변했네.
김, 김이네, 김. 자연산 김. 파도가 얼마나 세든지 이렇게 호수가 자연 호수. 전부가 거의 홍석 암반입니다. 홍석 암반. 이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오케이, 암반 테스트 종료. 이제 들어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바로 제대로 찾아왔네. 옳지, 옳지. 옳지. 자, 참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소안도하고는 상당한 거리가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소안도 들어갔던가 이제 이런 문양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비자리하고 똑같습니다. 많이 모래로 묻혀버렸어요. 보세요. 청석인데 완전히 묻혀버렸어요. 비자리 수림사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비자리하고요. 보세요. 똑같아요. 석기가 똑같아요. 보세요. 비자리 수림사. 비자리 수림사하고 똑같습니다. 이게. 자, 요거는 청산도에서 이제 보세요. 안개꽃이라도 그러고 싸락눈이라고도 그러지요. 보세요. 이런 건 참 아름답습니다. 자, 이렇게.
조용합니다. 힐링이 참 좋은 곳이죠. 실폭이네, 실폭. 모자이크네. 이야, 색깔 곱다. 색깔 이뻐. 대작인데 이쁘다. 곱다, 고와. 어, 색깔이 곱습니다. 아따 봐라. 이거는 뭐 수마가 아주 죽여주네. 질감 보십시오. 역시 완도돌이 좋아. 사이즈도 있고 수마도 좋고. 이야, 유리알이네, 유리알. 유리알. 그래서 누가 바닷돌이 하겠어요, 이거 보고. 참 희한해요. 호수도 있고. 야, 수마 좋은데, 이거. 질감이 아주, 뭐, 기름 바르면 끝내주겠습니다. 제가 이곳에 오랜만에 와서 다니다 보면 전국을 가야 되니까요. 처음에는 감이 잘 안 잡혔습니다. 근데 한 오 분 지나니까 페이스를 잡아갑니다. 역시 아름다운 숨겨진 돌밭이네. 참, 바다에도 이렇게 나와. 석질 뭐 끝내버립니다. 제가 숨긴 게 아니고요. 숨겨진 돌밭이다 그러면 여러분 오해 소지가 있는데 제가 숨긴 게 아닙니다. 하도 외딴 곳에 있어서 자연히 숨겨놓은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우리 특히 호남 지역에 있는 돌밭을 터부시하고 무슨 이유에서인지 폄훼하고 그래서 다행인지 불행인지 몰라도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남아 있는 것입니다. 한때 무관심 속에서 관심받고 했던 것이 지금은 이렇게 천연 차원으로 다 남아있네요. 자, 질감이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야, 천산도하고 똑같이 생겼네. 수마 좋네. 헤헤, 수마 좋아. 이야, 수마 좋아. 색깔 보십시오. 이야, 패스. 경이 잘 나왔습니다. 설경. 이야, 여러분, 이 밭의 묘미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야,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 이런 건 처음 보시죠? 이야, 흐흐. 이거는 뭐, 노다지네, 노다지. 노다지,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십시오. 모암이고 뭐고 아주 노다지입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배치가 때문에 출발을 하려고 한 찰나에, 여기는 탐색이 하기 힘듭니다, 여러분. 인적은 드문 곳인데요. 초심자는 전혀 힘듭니다. 꼭 잡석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물을 뿌리거나 기름을 바르면 칼라가 죽여죽여 올라옵니다. 한 삼 일 걸리죠. 보세요. 자, 밑자리 좋습니다. 자대 없이 씁니다. 대작입니다. 바닥돌에서는 보세요. 물 뿌리겠습니다. 이건 뭐 숲속에, 예, 보세요. 빨간 태양이 이제 떠오르는 태양입니다. 죽여줍니다. 이야, 욕심난데 이런 산을 내가 너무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바위 덩어리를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냥 오늘 구경한 걸로 저는 만족하고, 이 작품은 여기다가 원래 있던 그곳에 제가 엎어놓고 가겠습니다. 마음이 하도 좋아서 뒤집어 봤는데, 사실은 이 정도 무게는 저는 뭐 자유를 탈출하기 때문에 갖고 올라갑니다만은 마음을 비운 지 오래입니다. 여기다가 엎어놓고 가겠습니다. 죽여줍니다. 양질색이 바닷돌입니다. 자, 엎어놓겠습니다. 자, 바닥 보십시오. 좋습니다. 좋아. 이렇게 생겼어요. 이곳은 이렇습니다. 전혀 엉뚱한 돌이 나오죠? 원래 그렇습니다. 이곳에는.
물이 이제 여섯 시간 동안 들어오겠지요. 물이 들어오기 전에 저희들은 이제 피신해야 됩니다. 파도 소리가 가까이 직전에 맴돌면 그때는 들어온다는 신호입니다. 빨리 피해야 됩니다. 아까 여기가 제가 내려왔던 그 낭떠러지입니다. 이렇게 무섭습니다. 이렇게 제가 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야, 저도 아찔합니다. 이게 전수 다 붉고 파랗고 노랗고 하얗고 까맣고 그 새끼석의 암반입니다. 이곳은 돌아보지 않은 골짜기인데 보세요. 이거 보십시오. 이게 바로 바닷돌입니다. 해서 형질색이 딱 떨어지지 않습니까? 태양석 보십시오. 청석이 이렇게. 이야, 이거는 지금 물 이끼가 꼈습니다. 이렇게 파래, 파래. 파래가 뭐가 좋은데요. 암반 체크를 제가 해드리기 위해서 왔는데, 바다인데 몽돌이 이렇게 아름답게 나오냐면 보십시오. 이렇게 여기는 파란 이끼를 감안하시고 보십시오. 파란 이끼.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둥근 논반으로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끄뻑 넘어갑니다. 오석을 한 잔 보시겠습니까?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말하면 볼택이 아파요. 뭐 제가 여기서 이 암반으로 십수 년 전에 여기서 이 비슷한 암반으로 제가 난초석을 했습니다. 최초로. 다른 사람들은 막 이런 것만 가져가고 있을 때 저는 이렇게 남달리 이, 이 암반은 난초석. 지금 이제 분양이 됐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그랬죠? 여러분 조금만 눈여겨보시면 대박 납니다. 자, 이제 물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슬슬 올라가면은 세 시간 이상 걸리겠죠, 광주까지. 오늘 또 서너 군데를 살펴봤습니다만은 아직도 우리나라 몽돌밭은 여전히 좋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